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베키입니다. 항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의 종목 추천 분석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 최근에 아주 말도 많았고 큰 이슈도 있었죠. 오늘 이 종목에 대해서 빠짐없이 낱낱이 전해드릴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미리 말씀드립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삼성도 지금 인수합병하려고 애쓰는 히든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어도 수익률 300% 이상 먹고 그 이상 갈 확률이 높은 종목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종목에 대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에서 필옵틱스와 YC캠 등 유리기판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연일 고공행진하면서 이른바 유리기판 테마주 증시도 주도하고 있습니다. 유리기판 기존 플라스틱 기판 대신 반도체 접적에 더 유리하기에 고성능이 필요한 인공지능 AI 시대에 적합합니다. 인텔과 AMD, 삼성, LG 등이 양산화에 뛰어든다는 소식에 납품이 기대되는 중소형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기술적 진입 장벽이 적지 않은 상황에서 유리기판 사업 진출을 선언하는 중소형사들도 적지 않습니다. 결국 2차전지 열풍 당시처럼 주가 부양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지 않나 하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배경이죠. 필옵틱스와 YC캠 유리기판으로 코스닥 지수, 코스닥 주도. 5일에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필옵틱스 주가는 장중 35,500원에 거래되며 지난 17년 6월 1일 상장 이후 역대 최고가를 기록 갱신했죠. 필옵틱스 주가는 하루도 빠짐없이 연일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15,000원대였던 주가가 단숨에 2배나 올랐죠. 올해 초 9,000원을 밑돌던 주가와 비교하면 4배 수준이죠. 22년도 7월에 상장했던 YC캠 주가 역시 장중 역대 최고 35,400원에 거래됐고 연일 급등하고 있는 중이죠. 이 필옵틱스 그리고 YC캠 이 주가가 연일 급등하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그 이유는 우리 유리기판 관련 수혜주로 주목을 받으면서 투자자들이 지금 여기로 몰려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필옵틱스는 레이저를 이용해 유리기판에 미세한 전극이 전달되는 미세 구멍을 가공하는 글래스 관통 전극 장비 개발을 완료해 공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죠. 필옵틱스 지난 2019년도부터 해당 장비를 개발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차세대 반도체 공정 장비로 택을 올린 필옵틱스. 반도체 유리기판 장비 개발 후 공급 기대와 디스플레이 장비부터 실적 개선 요망. 인공지능 AI와 자율주행 등 기술이 빠르게 발달하면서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에서 반도체 장비 관련주 시가총액이 불어나는 이유죠. flexible 유기발광 다이오드 제조 장비를 개발하는 필옵틱스는 반도체 공정용 장비 양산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유리 글라스 소재 기반의 패키지판에 미세한 전극 통로를 만드는 글라스 관통 전극 제조 공정 장비를 개발을 한 거죠. 앞으로 글라스 소재 기판이 플라스틱 기판을 대체할 거라는 기대랑 함께 필옵틱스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밑에 여기 사진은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라고 넣어뒀으니까 쉽게 눈으로 이렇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글라스 기판은 반도체 후공정 패키지 과정에서 발열 특성 전력 효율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신소재 패키지 기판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표면이 매끄럽고 초미세 선폭 반도체 패키징을 구현하는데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글래스 기판으로 반도체를 패키징하면 데이터 처리량을 늘리면서 전력 소비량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주로 고성능 서버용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필옵틱스가 납품하는 글라스 관통 전극 제조 장비는 글라스 기판의 미세한 전극 통로를 형성하는 핵심 공정 장비입니다. 한기수 필옵틱스 대표는 정기 주주 총회에서 반도체용 글라스 기판 제조 장비가 고객사의 차세대 공정 라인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며 핵심 공정 장비사로 선정됐다고 말하기도 했죠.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한 가운데 본업인 디스플레이 또한 장비 부문으로 성장할 거라고 예측이 되는데요. 권명준 유안타증권 연구원은 지난해 5월 필옵틱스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630억 규모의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면서 전체 투자 규모 대비 일부 투자를 진행하는 것으로 추가 투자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 마지막 세 번째로 필옵틱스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이죠. 위에 그래프는 외국인 매매 동향이고 아래는 기관 매매 동향입니다. 3월 28일 유안타증권의 연구원은 필옵틱스에 대해 레이저 기술 기반으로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 주력 반도체 장비는 신성장동력 디스플레이 장비 등 다양한 레이저 기반 장비 라인업을 보유하며 글래스 기판의 미세한 홀을 가동하는 글래스 관통 전극 장비 등 라인업을 보유하며 고객사와 파일럿 테스트 통해 연내 제품 상용화를 기대할 거라며 분석하기도 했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공개되어 있는 뉴스나 자료 말고 제가 여의도 증권에서 오래 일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여의도에서 몇 명만 알고 있는 비공개 기밀 자료, 그 안에 한미 반도체처럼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의도 비공개 기밀 자료 왼쪽 사진 자료를 보시면은 이거를 펼쳤을 때 오른쪽 사진이 보일 겁니다. 당연히 여기서 공개해드릴 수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나는 반드시 이런 1급 비공개 급등 예상 종목 기밀 자료 지금 바로 받고 싶다 하시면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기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들께 총 10분께만 선착순으로 드릴 거예요. 단 다른 분들께는 공유는 하지 말아주세요. 대신 여러분들 이 약속을 지켜주신다면 종목 추천과 비롯해서 대응 전략 바로바로 매일 대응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런 종목명만 공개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 단가와 매도 시점 같이 알려드리고 안전한 손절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 당장 물린 주식이 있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 010-4812-4974 번호로 기밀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손절가나 대응 전략 공유해드릴 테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기밀이라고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매수 타점 또는 매도 타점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발 빠르게 대응하는 사람이 수익을 얻고 돈을 버는 겁니다, 여러분. 자, 다시 차트 설명 전에 제가 구독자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혼자 종목 찾기 힘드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이 검색기예요. 이거 진짜 수익률이 좋아요.
제가 말로만 이러는 게 아니라 잠시만요. 제가 직접 결과 낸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검색기로 수익 본 종목들, 이 수익률 보세요. 웰바이오텍 종목 31.85%, 비츠로테크 종목 5.49%, 디젠스 종목 0.23% 등등. 이 검색기 제가 정말 시간 많이 투자해서 많이 연구하고 공부해서 만든 검색기입니다. 한마디로 이 검색기 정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입니다. 010-4812-4974 이 번호로 황금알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 검색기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검색기를 바로 받고 사용을 못 하실 것 같은 분들은 제가 원격으로 직접 세팅해 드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세팅 직접 다 해드리는 거니까 그냥 차트 키기만 하면 바로 사용 가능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검색기는 공짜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 채널 활성화시키고 지금 그러려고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청을 많이 해주시면은 저한테 광고료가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 검색기 바로 받고 싶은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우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010-4812-4974 이 번호로 황금알, 황금알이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 됩니다. 이 검색식은 주로 단타, 스윙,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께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 단타 매매할 경우에는 수급이 붙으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빠르게 상승하는 급등 종목을 매매해야 되는데 이 검색식 같은 경우 이럴 때 활용도가 높아요. 그리고 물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윙 투자자분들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주식을 보유하는 투자인데 이 스윙 투자자분들도 여러 가지 자신에게 맞는 매수 상황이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동평균 21선을 상향 돌파, 전고점 돌파했을 또는 눌림목 매매 종목 등이 있죠. 코스피와 코스닥 종목이 약 2,000개가 넘는데 이것들을 모두 일일이 확인하는 것보다 제가 이렇게 드리는 검색기를 이용해서 빠르게 확인을 하시는 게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손실보다 수익 확률이 더 높은 조건이 있고 그 종목들을 보다 쉽게 추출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매수할 건지 아닐 건지 이것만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검색기 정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입니다. 제가 수익이 발생하는 조건을 알고 있고 그걸 토대로 이 검색식을 직접 만들어서 종목 매수도 하고 이렇게 무조건적인 수익을 냈잖아요. 이 검색식 같은 경우 살짝만 또 제가 말씀을 드리면 등수가 상승, 보합, 하락에 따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이 나타나는 검색 조건 모두를 이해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검색식 진짜 쉽지 않아요. 여러분, 이 검색기만 가지고 있으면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이 황금알 낳는 검색기가 탐이 난다면 010-4812-4974 위 번호로 황금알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검색기는 단타 중에 초단타, 장 시작하면서 10분 안에 먹고 나오는 검색기예요.
장 시작 전 예상 체결 검색식이라고도 하는데 장 시작 전 위로 상승할 종목을 검색하는 검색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 검색기로도 많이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황금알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다 보내드리는 건데 이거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지만 내가 진짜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한테 잘 맞을 거예요. 그냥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것만 쓰시면 돼요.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이 초단타 종목기 이용하시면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황금알 낳는 검색기 수익이 나온 거고 여러분들 검증이 된 거예요. 자, 웰바이오텍 종목 31.85%, 비츠로테크 종목 단기적으로 5.49% 상승했습니다. 그 밑에 몇 가지 종목 있지만 수익이 안 난 것도 있어요. 자, 무슨 신도 아니고 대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검색기에서 5개 미만으로 나오는데 검색기 그 중에서 한 개 정도 실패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 3, 4가지가 여러분들 계좌를 꽃피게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차트에 대한 분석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필옵틱스 52주 신고가 경신을 하면서 전일 기간 대량 순매수를 했죠. 주가의 흐름을 살펴보면 29,550원으로 개장해서 장중 한때 29,350원까지 소폭 밀렸다 다시 32,250원까지 상승 반접한 후 현재는 32,850원에 머물면서 장중에서 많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지난 한 달 기준으로 보면은 외국인이 40.9만 주를 순매수했고 기관도 60.5만 주를 순매수했죠. 반면에 개인들은 96.4만 주를 순매도한 걸로 나타났죠. 같은 기간 이 종목의 거래 비중은 외국인과 개인이 각각 10.4%, 86.9%로 비중이 높아요. 한편 외국인과 기관은 이 종목에 대해서 각각 최근 5일, 11일 연속 사자 행진을 벌이고 있습니다. 더욱이 전일 기간이 대량 순매수를 하고 있어 우리 투자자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할 때예요. 관심 집중하셔야 돼요. 이 종목을 지금 잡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이 시기에 대응 전략을 받고 싶으신 분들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베키가 직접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금 무료 구독자 이벤트로 히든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반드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히든 종목 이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 영상에서 말하면 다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건 안 되고 지금 이 히든 정보에 대해서 살짝만 얘기해드리면 지금 이 종목 앞에서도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히든 종목명만 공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가와 매도가 얼마인지 같이 알려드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안전한 손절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미국에서 외국인 자금이 대량으로 유입되는 자금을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정보통에 의하면은 미국에서 지금 5조가 들어오고 있고 지금 중국에서는 배가 아팔라 해요. 그리고 유럽에서는 추가적으로 자금에 대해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걸 포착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종목 들어가게 되면 수익률 300%는 거뜬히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좀 더 늦게 들어오면은 이미 주가는 높아질 대로 높아져가지고 들어가는 매수 타이밍 놓쳐서 과거에 많이 겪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에코프로 종목 아시죠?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께서 아 이거 너무 높다 생각하실 때 그 이후로 계속 올라가시는 거 다들 아시죠? 그때 살 걸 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알려드릴 때 사시고, 지금 이거는 히든 종목명만 공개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가와 매도가 얼마인지 같이 알려드리고, 만약에 하락을 했을 경우도 있잖아요. 그때 우리가 안전한 투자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안전한 손절가까지 포함해서 문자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물린 주식이 있으시면 또는 내가 예수금이 있으면 지금 바로 상단 위에 010-4812-4974 번호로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본업하시느라 바쁘시죠? 직장 다니시고 사업하시느라 바쁘시잖아요. 저 베키한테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무슨 종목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달라고 하는 분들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제가 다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도움을 받기 위해 하실 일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핸드폰 번호로 테마주 세 글자 문자 남기셔서 대박나는 테마주 예정 종목 챙겨가셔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시는 일이시고요. 또 구독자분들이 저희 구독자분들 제 방송 보시면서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행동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 하루 만에 급등 안 했다고 바로 다음날 급등 안 했다 바로 손절해버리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 그거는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고 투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여기 투자하려고 모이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투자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 중요한 건 인내심 있게 기다릴 줄 아느냐 모르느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시장 주도 테마랑 세력수급 분석해가지고 저점에서 알려드리며 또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이거 여러분들 또 그렇게 드려도 시장 주도 테마 세력수급 분석해서 드리면 우리가 아직까지 안 오른 종목 무릎 구간, 저가 매수 구간에서 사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디까지 어깨 구간, 수익 실현 구간 도달할 때까지 이거 못 기다리면 답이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아무리 좋은 종목을 이렇게 낮은 가격에 드리고 목표가를 이렇게 높게 잡아드려도 여러분들 주가라는 게 어떻습니까? 주가 이렇게 일자로 안 오르잖아요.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500명한테 드려도 누군가는 제가 말씀해드린 목표와 구간에서 익절을 하고 누군가는 오히려 손절을 한다던가, 똑같은 종목 가지고 아니면 뭐 오히려 1, 2%밖에 수익을 못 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 차이가 뭘로 생기는 걸까요? 바로 저를 믿고 기다릴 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를 믿고 기다릴 수 있는 분들만 저와 함께 가시면 되는 거예요. 못 기다리겠는 분들은 차라리 그 돈 가지고 가서 복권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이 순간 가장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010-4812-4974 위 번호로 테마주라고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통신사 스팸 오류로 안 보내셨을 가능성이 높아요. 주변에 핸드폰 빌려가지고 가족, 친구, 지인 또는 동료 핸드폰 빌려서 저한테 보낸 적 없던 번호로 한 번 더 문자 보내시면 바로 조치 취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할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이에요. 뭐냐면은 기가 테마주 투자 전략이라고 이제 4월 딱 한 달만 해드리는 거예요. 구독하고 테마주 이렇게 세 글자만 보내시면 하루에 한 종목씩 수익 나는 테마주와 함께 베키의 단기 급등 기대 대장주 one pick 딱 한 개 추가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다 드린 것 같아요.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주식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저는 주식하는 베키이고 항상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뵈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